안녕하십니까, 심짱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다운스윙에 대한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아, 많은 분들이요, 많은 분들은 아니고요, 좀 잘못하는 분들은 다운스윙 때 요런 동작이 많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다운스윙을 하는데 너무 상반신이 빨리 열리는 느낌? 이렇게 열려서 이렇게 치죠. 이렇게 상반신이 열려서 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우리가 궤도로 out in이라는 게 나옵니다. 즉 요쪽에서 보면 내가 백스윙을 하고 다운할 때 상체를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바깥쪽으로 클럽이 나가죠. 이 상태에서 임팩을 가하면 손이 안쪽으로 빠지게 되는 거죠. 요쪽 면에서 보면요, 좀 디테일하게 얘기하네요, 그죠? 백에다 다운하다가 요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빠지는 거죠. 그러면 어떤 일이 또 벌어지냐면요, 내 공은 오른쪽으로 컷이 된다고 해서 오른쪽으로 슬라이스가 날 확률이 있고요. 또 볼이 그냥 왼쪽 훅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내 스윙적인 느낌은 클럽이 너무 안쪽으로 가서 팔이 당겨지는 듯한 느낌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스윙 할 때 가슴을 최대한 늦게 하는 방법이 좋은 건데요, 쉽지는 않습니다. 그죠? 이런 얘기 좀 들어보시는 분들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실 때요, 혼자 연습을 하실 때 요런 듯한 느낌을 한번 줘보십시오. 아, 우리가 타깃이 정면에 있어요. 그러면 백스윙, 이제 정면 타깃을 보고 우리가 이렇게 스윙을 합니다. 그냥 쑥 쳐서 이제 정면으로 좀 이렇게 하죠. 정면적인 샷을 하죠. 그런데 이제 이게 정면적으로 치를 해서 정면으로 나간다는 문제가 없는데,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컷이 자꾸 되거나 공이 왼쪽으로 가거나 내 폼이 무언가 밸런스가 안 잡힌다면 약간의 시도를 하는 거예요. 어떤 느낌이냐면 타겟 방향으로 이렇게 샷을 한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약간 우측 방향으로 이렇게 샷을 한다고 생각하십시오. 하반신은 그냥 그대로 있으셔도 돼요. 상반신만 뭐 정 안 된다면 하반신도 좀 빼주면 좋은데, 그 정도까지 아니라면 정면을 봤죠. 그러면 나는 약간 이렇게 우, 상반신이 우측을 봐서 우측으로 그냥 친다는 느낌입니다. 저쪽으로. 자, 요렇게 한번, 한번 샷을 해볼게요. 자, 그냥 우측으로 샷을 딱 한다는 느낌. 하나, 둘 하는 느낌. 그럼 뭐 당연히 우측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동작도 쉬운 동작은 아니에요. 왜냐면 왼쪽으로 친다고 하면 볼이 이렇게 했는데 내가 공을 약간 가슴을 여는, 얘를 또 쳐, 이렇게 멀리 떨어지잖아요. 느낌은 어, 공이 안 보여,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아, 이러면서 좀 이렇게 달려가는 또 습성이 있으세요. 그러지 마시고요. 그냥, 그냥 평온을 갖고 그냥 마음의 평온, 명온, 마음의 평온을 찾아 그대로 하던 스윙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거 좀 주의하시면서 하시면 되고요. 다시 이렇게 봤어요.
Ready.
자, 나는 절로 갈래. 내 가슴은 저쪽으로 칠래. 하지만 내 공이 정말 저쪽으로 가면 안 되니까 난 여기서 손을 돌려주는 동작을 들어갑니다. 자, 나는 절로 칠래. 하지만 내 손은 돌리는 거죠. 그러면 우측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돌아오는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드로우볼이 걸리는 거죠. 자, 그전에도 말했듯이 이렇게 말처럼 보기처럼 이렇게 쉽게 느껴지지만 사실은 공을 쳐보면 그리 쉬운 동작만은 아닙니다. 왜냐면 제가 시켜봤거든요. 요렇게 해봐라 했더니 어, 일단은 뒷땅이 잘 납니다. 왜냐면 내가 우측을 보고 치라면 내 클럽이 이쪽으로 뚱 떨어집니다. <laughs> 요거 조심하시고요. 또 이 뒷땅 나기 싫으니까 몸을 이렇게 밀어버리거든요. 요 동작도 조심하십시오. 그냥 꿋꿋하게 그냥 쭉 원래 하던 대로 팔을 내려서 나는 저쪽으로 쭉 이렇게 지금처럼 천천히 치는 것도 상당히 괜찮죠. 자, 요런 방법으로 다시 한번요. 자, 오류가 이제 스윙을 변경을 조금 하면 거기에 걸맞는 오류가 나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말하는 건 이제 가슴이 덮어치는 거니까 어, 그러면 뭐 일단 안 되는 거죠. 일단 안 돼요. 무조건 가슴이 닫혀 있는 느낌으로 가는 거죠. 닫혔을 때 나오는 오류는 그때 가서 좀 변경을 해주면 됩니다. 자, 가슴을 저쪽에 봤어요. 나는 무조건 나는 절로 칠 거야. 하지만 손이 편안하게 내려오는 거죠. 그리고 로테이션을 살짝 해주는 거죠. 그럼 이렇게 우측으로 왔다 왼쪽으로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그냥 일단 한번, 아, 내가 좀 가슴이 빨리 열려서 컷되고 왼쪽으로 공이 간다면 지금같이 가슴만 정렬해서 저쪽으로 계속 치는 연습을 한번 해보십시오. 처음에는 당연히 안 되죠. 누군가가 뭐 탁 쳐하자마자 음, 잘 되네. 어, 심짱 잘 가르치는데 설마 이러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처음에는 천천히 한번 천천히 스윙을 해보고 좀 더 그분이 오시면 그때 힘있게 한번 빡 쳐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분명히 여러분들 스윙에 도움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